안녕하세요. 십이월 일일 금식 이 일차입니다. 오늘은 경제 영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잠언 십이 장 십이 절. 하나님, 일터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뿌리를 두게 하소서. 불의한 이익을 탐하고 재물이 느는 것에 마음을 두지 않게 하소서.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신실하고 충성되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게 하소서. 하나님, 경제적, 환경적으로 어려운 시기일지라도 일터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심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결실할 때를 인내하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시키고 계신 다음 세대 사업가들의 뿌리가 되어 주소서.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시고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준비되어지게 하소서. 하나님을 높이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낙태 합법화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